잘하는 사람은 안 주겠죠? 자, arm triangle에서 다 알겠지만 기본적인 방어는 내가 여기서 이렇게 되면 tap 걸리니까 이렇게 전화 받는 거죠. 예. 자, 전화 받을 때 카운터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쉽게 바로 넘어갈게요. 자, 넘어가서 여기에서 바로 전화 받겠죠? 전화 받아보세요. 자, 이러면은 자, 해보면 알겠지만 내 이마가 땅에도 안 대고 choke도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거 하는 거, 저가 하는 거 해볼 건데, 이거 좀 처음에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. 자, 일단 여기서 key lock을 만들 거예요. Key lock 만들 건데 여기선 tap 안 나와요. 그래도 tap이 안 나오지만 최대한 상대의 팔 아프게. 자, 무슨 말이냐면 우리 key lock 있죠? 이렇게 꺾이는 거. 이거를 이제 이렇게 꺾이듯이 key lock 할 거예요. Key lock 사이드에서 기본 key lock. 자, 이거는 이제 지렛대, 내 머리가 지렛대 원리가 되는 거예요. 제 왼쪽 귀로 이 사람 똑같이 이 손목까지, 그쵸? 제 왼쪽 귀에 이 사람 손목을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밀어줘야 돼요. 그쵸? 이게 지렛대예요. 내 왼쪽 귀로 이 사람 손목 완전 세게 밀어줘야 돼요. 이러면 이제 지렛대 원리가 됐어요. 자, 그 다음 이 C grip, 노기에서 C grip 손목 잡아요. 근데 여기선 tap이 안 나와도 이 사람이 고통을 느껴야 돼요. 자, 왼쪽 귀로 밀고 이 상태로 만약에 힘을 풀어보세요. 이렇게 당기면 이제 key lock 모양이 나오죠. 근데 이거는 거의 안 돼요. 실제로 힘주고 있으면 좀만 참아보세요. 힘주보세요. 그쵸? 이러면 절대 안 돼요. 그래도 이 사람이 불편한 통증이 느끼면, 자, 그 다음 제 오른손 잘 보세요. 오른 손바닥. 자, 지금 손목 잡고 있죠? 여기서 마무리 어떻게 할 거면 wrist lock으로 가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머리 밀어주고 계속 하지만 버텨요. 그러면 내 손이 이 사람 손등 밑으로 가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보세요. 손등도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려서. 자, 그렇게 되면 wrist lock 쭉 이렇게까지 가야 돼요. 이거는 뭐 거의 손목 유연한 사람은 잘 안 걸리고 저도 잘 안 걸리는데 보통이면 다 걸리겠죠. 이렇게 wrist lock. 주짓수에선 blue belt부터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돼야 돼. 이렇게. 그렇죠. 이렇게 돼야 꺾이는 거예요. 손목이 좀 유연하시네요. 예. 자, 보세요. 자, 왼쪽 귀로 지렛대 만들고 내 C grip으로 손목 잡고 key lock이 일단 돼야 돼요. 자, 여기서 tap은 잘 안 나와도 일단 연습에는 tap 받아보세요. 상대 힘 한번 풀어주세요. 힘 풀면 이제 key lock이 원리가 되죠. 자, 여기서 tap 한번 받아보시고 이제 보세요. 자, 여기서 손등보다 더 밑으로 잡고 여기서 당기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손등이 아래 보게, 그쵸? 자, 그 다음 이마 보고 이마 받고 그 다음 쭉 당기면, 그쵸. 이렇게. 자, 이 사람이 보통 이러면 다 탭인데 유연하면 왼손까지 보세요. 보통 이러면 탭 나오는데 지금처럼 유연하시잖아요, 손목이. 그러면 제 왼손으로 네, 손등, 그쵸. 이건 이제 유연하고 말고 부러지죠. 이렇게 쭉 올리면 어퍼컷 치면 부러집니다. 자, 여기까지 했어요.